안녕, 북어야. 오늘은 실험체들의 별명에 대해 알아볼 거야. 이터널 리턴은 정출 전부터 커뮤니티가 동접에 비해 활성화됐어. 그 이유 중 하나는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설정이 2차 창작과 밈을 용이하게 하기 때문인 것 같아. 준수한 캐릭터 디자인과 올리버쌤을 부르는 스킨들을 보면 이터널 리턴이 십덕겜의 핵심을 잘 짚긴 했다는 생각이 들어.
와, 이뻤어?
그럼 지금부터 각 실험체들의 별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 르노어는 닭장 4인방 중 가장 최근에 출시된 캐릭터야. 다른 닭장 실험체들이 으레 그렇듯 실제 나이는 26으로 비주얼에 비해 젊은 편이야. 르노어가 선공개됐을 때 타지아와 비교해서 타지아는 빨딱, 르노어는 파달기라고 불렸어. 사람들은 파달기 르노어의 대표적인 음해가 될 거라고 생각했지. PV 영상이 뜨기 전까지는 말이야. 당시 유튜브 댓글로 르노어 PV의 한 장면이 그 손가락이 아니냐는 지적이 올라왔어. 처음엔 호들갑 떤다며 반신반의하던 유저들도 몇 번 돌려보니 어색하게 손 모양이 만들어진다는 걸 알게 됐고 순식간에 르노어는 보일 르노어가 되어버렸어. 사실 이터널 리턴을 오래 해온 유저들이라면 이런 스킨을 내는 회사가 의도적으로 그런 심보를 넣을 리 없다는 것. 예전에 비슷한 사태로 일부 스킨들을 전액 마일리지로 환불하고 잘 대처했으며
블라인드라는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이 하나 있는데요. 외람되지만 저는 이 글이 퇴사자의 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김창섭 따라하네.
블라인드라는 플랫폼은 오래전에 퇴사했어도 여전히 활동이 가능한 플랫폼이고, 물론 퇴사자분들 중에선 좋게 헤어진 분들도 있지만 회사에 대한 감정이 안 좋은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상식적으로 지금 상황에서 회사 이름으로 이런 글을 쓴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모를 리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감정을 가진 퇴사자의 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라도 글을 올리신 분이 퇴사자가 아니시라면 지금이라도 퇴사자가 되시는 걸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긴급간담회 영상에서 보이듯 혐오 표현에 대해 엄격하게 금하는 입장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에 어쨌든 MP나 달라는 여론이었어. 결국 조사 결과 PV를 제작하는 과정에서 휴식 애니메이션에서 손에만 회전을 준 결과 의도치 않게 그 심볼이 됐다는 걸 알게 됐고 이후 PV와 휴식 모션까지 바뀌게 됐어. 하지만 르노어의 별명은 보일 르노어로 굳혀진 채로 실험체들을 분류하는 codename은
19, MRFT 40, 15, MRFT 18.
이런 식으로 맨 앞에 실험체가 된 연도가 붙어. 이바의 codename은
0, 2, MRF 42.
이야. 이바는 설정상 2002년에 만들어진 1차 실험체라고 하는데 현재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나온 실험체 중에서는 가장 빨라. 사실 그 기록도 본인이 썼고 위조되었을 가능성이 있어서 실제 나이는 불명이야. 에비겜에서 있던 주변 인터뷰에서는 이바의 친구가 이미 아이를 갖고 있을 정도라는 말로 미루어 볼 때 30대가 넘었다고 추측해볼 수 있어. 결정적으로는 에비겜에 있던 서울맵을 배경으로 한 공식 소설에서 이바가 현우를 찾아가는 스토리가 있었다고 하는데 때문인지 나는 정하늘 17세 여고생이야 라는 다소 뻔뻔한 말을 한다는 이미지가 정착되었어. 근데 이터널 리턴에서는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스토리를 풀지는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에비겜에서 넘어온 밈이라고 할 수 있어. 그럼에도 불구 워낙 유명한 밈이라서인지 공식 콜라보에서도 쓰이고 공식 만화에서도 소재로 그려지고는 했어. 그 외 음해로는 리그 오브 레전드의 벨코즈와 스킬이 유사하다는 이유로 적코즈라는 별명이 있어. 사족이지만 구글에 적코즈라고 치면 이바가 나와.
나이에 비해 조금 과격한 것 같다고? <laughs> 어떤 의미니?
타지아는 미형의 일러스트를 가지고 있어. 그런데 왜 하필 닭의 대명사가 타지아가 된 걸까? 그 이유는 바로 나이 때문이야. 지금까지 나오던 여성 캐릭터가 대부분 10에서 20대였고 바바라, 마르티나 같은 30대 이상의 여성성을 강조하지 않는 캐릭터들과 달리 수려한 일러스트에 대비되는 30살이라는 나이 때문에 닭장이라는 오명이 붙었어. 실제로 학교에 들어가면 닭장에 관련된 대사가 출력되기도 해.
크기만 불린 닭장 같아.
그 외에는 이름이 비슷한 타지리, 타지아 음에 그래서 생겨난 지하공주라는 별명이 있어. 글 내용은 대충 아저씨들 많은 등산회에 들어가 공주 취급받던 타지아가 젊은 엠마에게 캣파이트로 발린다는 내용이야. 그리고 인게임에서 걷는 모습이 꼭 아장아장 걷는 것 같아서 지하공주라는 별명에 힘이 더 실린다고 해.
24살의 애가 딸린 클로에야. 인형을 조종한다는 특이한 컨셉 때문에 맘충이라는 밈이 붙었어. 나이와는 달리 외형이 상당히 성숙한 느낌이라 맘충이라는 별명이 더 힘을 얻은 걸로 보여. 그리고 리그 오브 레전드의 트린다미어와 궁이 유사해서인지 생명 공유를 불사라고 부르고는 해. 나타폰은 가장 먼저 출시된 카메라 무기군의 실험체야. 당시엔 카메라를 무기로 쓴다는 게 상당히 생소해서 많은 관심을 받았어. 하지만 특이한 무기군이 꼭 나타폰에게 좋은 일만은 아니었는데 카메라 플러스 남성 실험체로 한국에서 출시된 이상 한남충 도찰폰이라는 밈이 붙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어. 그 덕분인지 커뮤니티에서는 나타폰이 여성 실험체의 시체에 카메라 무술을 쓰는 짤이나 화면을 확대하고 여성 실험체를 성칭찬하는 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어. 아이작의 부패경찰 설정이 유저들에게 호평을 많이 받아서인지 비슷하게 사채업자라는 설정으로 출시된 다르코야. 유저들은 설정을 보고 그냥 아이작 마크2 정도겠구나 싶었는데 하지켈롱님의 이터널 리턴 공식 만화에서 츤데레의 모습을 보여주는 다르코가 워낙 이슈가 되어서인지 츤데레라는 이미지가 생겼어. 더 나아가 카티아가 다르코를 달콤이라고 부른다고 한다나 뭐라나. 다른 별명으로는 다왕이 있어. 다왕이라는 밈의 원조는 도왕인데 도왕이란 원피스에 나오는 도플라밍고 황의 합성어야. 원피스에 나오는 인물인 도플라밍고가 초반에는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나중엔 망가지는 모습이 나와서인지 원피스 커뮤니티에서 도플라밍고를 내려치는 반응이 많았고 도플라밍고가 찌질하게 나오는 팬만화에 뜬금없이 도왕 진짜 십간지네 라는 댓글이 호응을 얻어 많은 커뮤니티에 퍼지게 됐어. 이게 출시 직후 다르코의 구린 성능, 이동 속도가 조금만 빨라지면 적에게 닿지 못하는 궁극기 때문에 다르코는 이 밈에 딱 어울렸고 도왕을 약간 변형한 다왕 진짜 십간지네라는 밈이 유행하게 된 거야. 여담으로 중국 1위의 세트라는 실험체와 스킬이 비슷해서 세트궁 관련 드립이 나오기도 해. 데비 앤 마를렌은 쌍둥이 실험체라는 특이한 컨셉으로 출시됐어. 이터널 리턴에서 희귀한 여성 bruiser 실험체이면서 캐릭터 컨셉이 특이하고 외형이 이뻐서인지 픽률이 꽤 높은 실험체야. 하지만 이터널 리턴에서 출시된 이상 이 자매에게도 음해가 생길 수밖에 없었는데 누가 데비고 누가 마를렌인지 헷갈리는 유저가 많았어.
그래서 초록이가 제일 되죠?
그래서 그냥 데비를 빨갱이 마를렌을 파랭이라고 부르는 유저가 많아. 여담으로 하필 서로의 퍼스널 컬러가 빨강, 파랑이라서 종종 정치 드립을 당하고는 해. 띠아는 아직 에비겜이 살아있던 시절 반년 먼저 블랙서바이벌에 출시된 캐릭터야. 당시 에비겜 유저들은 띠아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 이전까지 잘 사용되지 않던 VF라는 설정을 남발하게 됐다는 이유에서인데 이게 이터널 리턴에 낼 캐릭터의 사전 작업이 아니냐며 서바이벌 게임이 아니라 초능력 대전이 되는 것 같다며 부정적인 반응이 많았어. 그 전까지 있었던 별명이라고 해봤자 또띠아, 띠아오 등 이름을 이용한 언어유희뿐이었고 딱히 음해라고 할 만한 밈은 없었는데 이터널 리턴에 출시되기 전 선공개된 일러스트가 이슈가 됐어. 거기가 굉장히 불룩했던 거야. 하필 국적도 태국인지라 띠아의 여의봉, 후타나리 띠아, 거근 띠아 등 괴랄한 별명이 많이 생겼어. 나중에 띠아의 일러스트가 변경되기는 했지만 이미 굳혀진 이미지를 되돌릴 수는 없었어. 초기에 출시된 실험체들의 기본 스킨은 3D 모델링을 리터칭한 게 대부분이야. 매그너스 같은 경우 새로운 일러스트가 그려졌지만 그를 제외하면 아직까지 유지되고 있어. 그 때문에 출시 초기 캐릭터들의 기본 스킨 일러스트는 웃음을 부르는 게 종종 있어. 그중 레녹스는 짱구 엄마인 복미선 씨와 상당한 싱크로율을 자랑해. 그래서인지 레녹스를 부르는 별명 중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복미선이야. 레녹스 유저들은 여전히 기본 스킨 일러스트 변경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는 후문이 있어. 빠와까를 미치게 하는 슈퍼스타 비앙카야. 아마 비앙카만큼 음해가 많은 실험체는 없을 것 같아. 일단 태국 출신이면 이젠 당연하게 붙는 트랜스젠더라는 음해가 있어. 초기 실험체들이 다 그렇듯 기본 일러가 못생긴 탓에 트젠이라는 음해가 심한 것 같기도 해. 또한 본명이 아피차야 차이파따마라서 이름으로 놀리기도 해. 이터널 리턴 커뮤니티에서 누군가 바보짓을 하면 앙평이라는 반응을 하고는 하는데 앙평이란 비앙카 평균이라는 뜻으로 23년도쯤부터 커뮤니티에서 유행하던 밈이야. 왜 하필 비앙카가 바보짓의 대명사가 되었는지 알기 위해서는 블랙서바이벌 시절의 과거를 짧게 돌아볼 필요가 있어. 과거 이터널 리턴 커뮤니티에서는 특정 실험체를 열렬히 옹호하는 맘들이 많았고 자신의 실험체를 제외한 다른 실험체를 음해하고 까내리는 분위기가 굉장히 심했어. 커뮤니티의 분위기가 그렇게 된 배경에는 솔로 모드가 주력이던 어렉 시절의 게임 구조가 있었는데 당시엔 상성을 너무 많이 타는 캐릭터들 간의 설계 문제, 생존기의 형평성 문제, 근원대전, 향후회를 하는 유저들, 통계를 조작하기 위해 부계정으로 패작을 하는 등등등등등. 여러 이유로 당시 커뮤니티에서는 서로가 서로를 향한 혐오로 가득 차 있었고 소위 갈드컵이라고 하는 게 하루에 몇 번씩이나 일어났어. 그런 분위기에서 아직 출시도 되지 않은 비앙카가 많은 콘이 만들어지고 비앙카 뻘그린 연글로 올라가자 사람들은 비앙카를 패기 시작했어. 그때부터 비앙카라고 하면 저지능, 분탕, 눈치 없음이라는 이미지가 생겼고 비앙카 유저라는 가면을 쓰고 바보짓을 했다는 글을 쓰는 게 유행하기 시작했어. 예시를 하나 들자면
여자가 코 막으면서 자리 피하면 쾌감 개쩔지 않냐? 내 진한 페로몬 냄새에 굴복한 거임. 사실상 호흡기로 한 거라 볼 수 있음 크크.
이런 글을 비앙카 짤로 마무리하면 정석적인 앙평글이 돼. 무슨 무슨 평균이라는 밈이 생기기 전부터 이런 글은 꾸준히 있어왔고 23년부터 유행하기 시작한 평균 밈과 합쳐져 범용성 좋은 앙평이 탄생하게 된 거야. 자매품으로는 야광공룡, 앙평해장국 등이 있어. 이터널 리턴에는 캐릭터송 있어. 분위기 고트 제키 캐릭터송, 시티팝 감성의 아야 캐릭터송, 존재하지 않는 가수 엠마 캐릭터송, 그리고 실루셀루, 시셀라 캐릭터송. 다른 캐릭터송들과 달리 실루셀루송이라고 불리는 시셀라 캐릭터송은 유저들이 만든 거야. 어느 날 한 유저가 쓴 노래 가사가 커뮤니티에 올라왔는데 그게 찰지기도 하고 웃기기도 해서 개념글을 갔어. 여기까지는 흔히 있는 일이었는데 그 가사로 노래를 만들어 온 사람이 있었어. 찰진 가사에 딱 맞는 노래가 호응을 얻어 많은 인기를 얻게 되었어. 이 일 이후 시셀라를 실루셀루라고 부르는 사람이 많아졌고 공식은 아니지만 사람들이 시셀라 노래라고 하면 이 음악을 칭하게 됐어. 그 외에 음해로는 10년 후 시셀라가 있어. 아디나는 바위게야. 로브를 뒤집어 쓴 아디나가 바위게처럼 생겨서 이런 별명이 붙었어. 운명의 아르카나는 초록색이다 보니 더 그렇게 생겼어. 아디나의 밈은 아니지만 아디나는 유독 2차 창작으로 폭행을 많이 당해. 그 이유는 아까 소개한 비앙카가 미움받는 이유와 비슷해. 정출 전 솔로 모드가 주력이던 당시 출시된 아디나는 다른 실험체들과 많이 달랐어. 한 스킬이 10여 줄이나 되는 어처구니 없는 tooltip을 가지고 있어서 비문학 실험체라는 놀림을 많이 받았어. 모르면 당해야 하는 PVP 게임의 특성상 아디나를 상대하려면 그 스킬 세트을 알아야 하는데 아디나를 상대하려고 스킬 세트을 살펴보자니 국어 비문학 지문 급의 텍스트가 나왔어. 그러니 유저들이 싫어할 수밖에 없었지. 인게임 내에서 풀 방법이 없었던 유저들은 그 분노를 아디나의 애착 수정구와 아디나를 애호하는 걸로 풀었고 그 기류가 지금까지 이어져 온 거야. 와, 미간 보소. 너무 넓어서 수영도 가능하겠다. 아야의 미간이 너무 넓어서 넙치라고들 불러. 아야는 스킨 데이터박스에서 보라색이 뜬 걸 보고 기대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큰 실망을 안겨주는 스킨의 보유자이기도 해. 진짜 이 스킨만 확률 높은 거 아니야? 너무 잘 떠. 아야를 싫어하는 유저들은 미간이 넓은 것도 있지만 못생긴 안경을 낀 점도 싫어하는데 이번 시즌4 랭크 보상으로 사관 아야를 지급하게 됐어. 이 스킨은 최초로 안경을 벗은 일러스트를 가지고 있는데 기존 아야와는 달리 미형으로 그려진 일러스트 때문에 이 스킨을 유저들은 아야의 성씨인 스즈키상이라고 부르고는 해.
불붕씨, 그 녀석은 가짜예요. 제가 진짜라고요.
예전 일레븐 궁극기는 지속시간 동안 평타를 약간 낮은 배율로 두 번 때리는 거였어. 동시에 궁극기를 쓰면 일반 스킬 중 하나를 차징 없이 바로 강화해서 쓸 수 있었지. 그때 부거는 치명타템을 둘둘하고 RWD 평평평으로 맞딜하는 치명 딜러였어. 하지만 정출 후 부거의 스킬 세트이 바뀌었어. 그중 가장 눈에 띄는 변경점은 궁극기인데 예전 궁극기와 달리 그냥 체력을 채워주는 걸로 바뀌었어. 이게 꼭 롤의 문도박사 궁극기와 유사하다고 해서 부거박사라는 별명이 붙었어. 오늘은 실험체별 별명과 밈에 대해 알아봤어. 사실 더 소개하고 싶은 실험체가 많았지만 시간 관계상 다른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준 불붕이들 모두 고마워. 괜찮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 그리고 시간 나면 커뮤니티에서 다음 영상 주제에 투표해줘. 1. 실험체들의 별명과 밈 2편. 2. 루미아 호텔 칼부림 소동이란? 루미아 호텔 답사도 갈 예정이야. 그럼 안녕 부바부바.